어? 승부 조작? <laughs> 어? <laughs> 잠깐만. What? 다음 전투에서 이길 플레이어를 선택합니다. 야, 인생 한 방이다. 가자.
자, 준비는 됐으니 고...
아! 아, 진짜 잠깐만. 야야야, 조졌다! 조졌다! 이거 뭐 사고 팔고 했어야 됐는데! 이거, 이, 이건 일 원이구나. 어, 어, 잠깐, 잠깐만.
할 수 있어.
응, 따서 갚으면 되죠? 응, 따서 갚으면 되죠? 자, 동전 여섯 배 이벤트 들어가자!
음, 재촬영을 해야겠어.
캬! 이거지, 어? 에이에프케이 바로 승부조작 들어가고요. 잠깐만! 에이에프케이가 자기 필도 없으니까 자기 내가 이길 거라고 했을 거잖아요. 그걸 오히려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야, 너 너무 꼴 봤는데? 안 되겠다. 너 손해 좀 보자. 넌 손해 좀 보자. 안 되겠다. 넌 손해 좀 보자. 이건 아니지.
할 수 있어!
이거 어차피 비기면 일 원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고.
캬! 나를 희생해서라도 같이 못 먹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죠. 저는 영능으로 삼 원을 땡겨오기 때문에 너만 손해야.
더 좋은 장비라고? 이거 감격인걸.
일단 패작 계속하자. 일단 패작 계속하고, 음, 이번 턴에 좀 돈을 털어야 되겠다. 판단에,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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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돈이, 아, 이거 아까 K 그냥 맞췄으면 이거, 아씨, 이거, 아, 아, 맞췄으면 어퍼고 영능도 쓸 수 있었는데. <laughs> 어퍼, 어퍼 시계 쌓였네, 진짜.
조명 때문에 눈을 못 떴어.
악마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다들 모였군.
자, 자동 라염까지.
여길 봐!
나이스! 미쳤다. 야,
불쌍하고
근데 이러면은, 이러면 약간 악마 쪽으로 가야 되지 않냐?
다들 모였군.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무대를 휘어잡으러 가봐. 어서!
What? 케이케이야! 니가 드디어 미쳤구나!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저 자식 딱 보니까 나한테 아까 K혐, K혐 당해가지고 지금 멘탈 나갔어요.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러고 브란이 나올 수가 있잖아. 브란을 먼저 찾아봐. 아, 저건 못 참겠는데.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브란! 아, 이거 전자 복귀 이벤트 안 해주나? 아, 진짜. 아, 진짜 전자 복귀 내가 진짜 큰맘 먹고 했는데, 브란!
다들 모였군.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음.
여긴 출입 금지야.
What?
낭비하느니 내가 좋.
멈춰! 그렇게 가만히 있어봐.
운과 행운.
명심해. 모두 역전을 좋아한다고.
슬슬 옛날 근육들, 썩혀있던 근육들 지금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잉? <laughs> 전장 근육 죄송한데 전장 근육 모르세요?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캬, 이 자식이 그냥 도박의 신임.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이 순간을 기념해보자고.
완벽하게 소화해낼 거야.
소리군요.
보는 눈이 뛰어난데? 기술이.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저렴한 값.
잠깐만.
야, 넌 잘릴 거야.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할 수 있어!
자, 들어가자. 악마 갈게요. 이거는 완벽한 악마 각인 것 같거든요. 패배코인 했다가 승부 조작했다가 친근한 내기로 얼방까지 지켜내면서 켈투까지 딱 만나버리고, 켈투는 까비.
어떻게 됐어?
들어가자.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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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악마 나오지. <clears throat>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아, 박쥐는 안 살게요. 박쥐는 좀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그 녀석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금마, 금마 있잖아요.
그 하수인을 지나칠 순 없었겠지.
금마. 아니 왜 금마가 안 나오지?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그, 아, 이건, 이건 일단 쓰자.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신이 받아라!
아, 맞다. 왜 너 토르톨로 안 팔고 있었냐?
드릴게요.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녀석들 그만해. 헤, 다들 모였군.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나는 늘 지켜보고 있다.
무대를 휘어잡으러 가봐. 어서!
이제 다음 턴에 지혜공 이거 대지모신 바르고 지혜공 하고 쓱싹 하면 되는 거죠잉?
음, 재촬영을 해야겠어.
오, 지혜공까지. 어? 말체자르가 낫나 이거? 뭐가 이득이지? 아니야, 근데 얘가 얘, 얘를 일단 하자. 이게,
늘 지켜보고 있다.
이게 지금은 좀 무서우니까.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어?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나는 늘 지켜보고 있다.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고래가 나타났다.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내 보물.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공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구성원이야.
내려와.
할 수 있어!
하하! 에이에프케이! 미안해, 미안해. 내 탓이야, 내 탓이야. 너를 혐오한 내 탓이야. 미안해, 미안해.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내려와.
아, 아, 상태가 훔쳐올걸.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어, 뭐야? 왜 데나티루스 골라줬지? 원래 여기 왼쪽이 나 아니었냐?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아, 좌우가 막 바뀌어요?
듣기 좋다, 기술.
헷갈리게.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조명만 제대로 비춘다면 걸작이 탄생할 거야.
어! 아, 근데 이거 불안은 있는 게 좋거든요?
잠깐만, 하수인이야!
What? 아, 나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이거. 근데 팔바에는 손에 들고 있다가 이게 박쥐 공포소병이 합쳐지면은 이제 그때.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듣기 좋다, 기술이.
어? 이미 황금이야, 이거? 어? 어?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나는 늘 지켜보고 있다.
대표! 잘할 거야.
아, 아까 샌더스, 샌더스 발랐구나. 맞네. 아, 그냥 브란 버릴까? 이번 판이 돈이 좀 많은 판이긴 해가지고 브란이 확실히 맞돌이긴 한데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돈 많으니까. 아, 근데 또 전화 한 발동이 나온다고?
보는 눈이 뛰어난데?
아, 이러면 또 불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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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건 좀. 하...
아! 아! 천보, 천보, 천보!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다들 모였군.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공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구성원이야.
다들 모였군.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laughs> 아니, 손패가, 아니, 손패가 없는데? 돈이, 돈이 안 들어오는데? 얘는, <laughs> 근데 얘는 좀 불쌍한데요? 이십팔 대 맞고 한 방에 가버리네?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다들 모였군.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선언하지 않나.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달리지 않으면 죽음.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고래가 나타났다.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누가 나보고 미쳤다는 거야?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미래는 지금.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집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어어어어어 미안해 미안해.
그건 명예의 전당으로 되겠어.
아! 아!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아니 뭔 근대드요. 아, 좀 빡세네. 어. 전장 근육 좀 더 붙어야 되겠는데. 어, 어렵다. 어려워.